예, 지금부터 헬리콥터 조립하기 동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헬리콥터 조립하기는 거꾸로 드론을 수업하는 학교의 실험 재료로 사용하는 교재입니다. 먼저 구성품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헬리콥터 동체입니다. 동체. 동체와 꼬리 부분이고요. 바퀴, 네, 이게 뒷바퀴, 뒷바퀴입니다. 그 다음에 예, 로터입니다. 로터. 프로펠러죠. 로터. 그 다음에 어, 이거는 태엽이 감겨 있는 바퀴입니다. 태엽. 태엽이 이렇게 보면은 당기게 되면 이렇게 이제 돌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태엽 부분이 있어서 줄을 당겨 놓으면 어, 헬리콥터가 스스로 이렇게 앞으로 전진하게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헬리콥터 로터와 아, 이 태엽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 로터는 이렇게 위아래 로터가 분리됩니다. 자, 이 로터를 여기 이렇게 꽂으시고요. 꽂은 다음에 이 철사에 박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꼭 눌러 주십시오. 네, 꼭 눌러 주십시오. 완전히 들어갈 때까지 눌러 주십시오. 네, 이렇게 눌러주면은 어, 로터와 아래 바퀴 부분이 결합이 됐습니다. 쉽게 안 빠지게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요 이렇게 줄을 당겨주면 이렇게 해서 프로펠러가 돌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은 어, 동체와 이 로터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어, 동체 보면은 이 아래 여기 이, 이 부분에 예, 테일 로터 아래 부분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에 바퀴를 꽂습니다. 뒷바퀴를 꽂습니다. 꽂고요. 그 다음에 자, 이 부분에 예, 보시면 아랫부분에 구멍이 총 세 개 여기 있고 두 개 있는데요. 이 뒷부분에 꽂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 이 부분에 와 있죠. 자, 이 부분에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이 이렇게 여기 위에 걸쳐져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 됩니다. 그리고 이 줄이 이 줄이 밖에서 당길 수 있도록 이렇게 밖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이런 곳들은 피스를 다 박을 수 있는 곳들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총 아홉 개의 피스가 지금, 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덮개 부분을 덮어보겠습니다. 덮개 부분도 마찬가지 이쪽 구멍에 이렇게 또 맞춰서 꽂겠습니다. 아, 보시면 자, 두 개 아랫부분 똑같이 이렇게 이쪽 부분에 꽂아주고, 어, 예. 이 부분도 이렇게, 이렇게 이, 이 부분이 밖으로 나오게끔 보이게끔 꽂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네, 꽂아주고요. 네, 꽂아줬습니다. 바퀴도 네, 꽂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고 여기 있는 자, 아홉 개의 피스를 이제 어, 조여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이렇게 로터를 일, 일직선으로 이렇게 해놓고요. 자, 아홉 개의 피스를 조이겠습니다.
응, 아니요. 그나마 애들 좀 괜찮죠?
꼬치를 잘라서 그랬나?
아니요, 안 자르고.
꼬들꼬들해?
음, 두 개 더 있네요. 이렇게 꼭 조여주시기 바랍니다. 돌아가지 않을 때까지 조여주세요.
거기다가
네, 여기 이게 두 개 들어있네요.
혹시 사무실에 씨티르산 남아있는 거 없죠? 그 비교처럼
네, 다 조립했습니다. 어, 로터를 이렇게 펴주시고요. 십자를 펴주시고 한번 자, 잘 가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쭉 끝까지 당겨 주시고요. 당겨 주시고, 자, 네, 잘 갑니다. 자, 이것으로 헬리콥터 조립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